이 무서운 곰팡이! 우와, 귤이 엄청 맛있겠다. 잘 먹어야지. 근데 왜 이 귤은 매일이지? 이것만 빼고 먹을까?
잠깐, 귤에 곰팡이가 생겼군요.
네? 곰팡이라고요?
귤 위에 보이는 초록색이 곰팡이에요. 귤에 곰팡이가 생기면 바로 버려야 해요.
왜요?
곰팡이가 생긴 귤이 집 안에 있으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곰팡이가 공기 중에 떠다녀서 집안 곳곳에 퍼질 수 있어요. 곰팡이는 우리 몸을 아프게 할 수 있어요. 공기 중에 떠다니던 곰팡이가 우리 피부에 닿으면 발진이나 두드러기 등 알레르기가 생겨서 간지러울 수도 있고, 만약 코나 입속으로 곰팡이가 들어가면 비염이나 천식과 같은 무서운 병에 걸릴 수도 있어요.
<gasps> 정말요? 무서워요.
곰팡이가 집 안에 퍼지지 않도록 귤에 곰팡이가 생기면 빨리 버려야 해요.
곰팡이가 생기면 바로 버려야 되는구나. 엄마, 귤에 곰팡이가 생겼어요. 바로 버려야 돼요.
곰팡이가 생긴 귤을 버릴 때에는 음식물 쓰레기 봉지에 담아서 버려야 하기 때문에 부모님께 알려줘서 빨리 버릴 수 있도록 해야 해요. 우리 눈에는 곰팡이가 귤의 일부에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귤처럼 무른 과일에는 곰팡이가 이미 깊숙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따라서 귤의 곰팡이가 조금만 생겨도 통째로 버려야 해요. 또한 곰팡이가 생긴 귤 주위의 귤들은 깨끗하게 씻어서 먹어야 해요. 새콤달콤 맛있는 귤. 우리 모두 안전하게 먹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도 잊지 마세요.